네, 안녕하세요. 차박제작소입니다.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릴 평탄화 장비는 QM6인데요. QM6도 이렇게 박스 수납형으로 제작이 가능하다는 걸 보여드리고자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여기 한번 보실까요? 뚜껑을 열게 되면 원래 기존에 트렁크 합판이 있는데 그 합판과 스티로폼 두께가 엄청 두껍거든요. 그거를 드러내면 이렇게 넓은 공간이 나와요. 가까이 한번 보실 수 있을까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QM6는 중간에 여기가 우퍼기 때문에 만약에 공간을 더 확보하고 싶으시면 우퍼 말고 스페어 타이어를 빼고 짐을 수납하셔도 됩니다. 이 공간이 정말 수납력이 어마어마합니다. 제가 일단 이거 앞으로 한번 넘겨볼게요. 이렇게. 네, 보시는 것처럼 이 수납 깊이가 정말 깊거든요. 보시면은 약 32cm의 높이가 확보되고 가로폭은 93cm 나옵니다. 네. 이렇게 넓은 공간이 나오기 때문에 여기에 캠핑 짐들을 넣으시면 되고요. 루프 박스가 없으신 분들은 여기에도 충분히 짐들이 들어갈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로 이 공간이 넓은지 한번 <laughs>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성인 한 명이 이렇게 들어갈 수도 있거든요. 여기 들어가게 되면은 여기 좀 더 넓게 따면은 좀 공간이 더 많이 나오겠죠. 그래서 이렇게 스텔스 차박도 가능할 것 같아요. 여기 안쪽에서부터 높이는 90cm 정도 나오거든요. 아주 괜찮은 것 같습니다. 한번 누워보겠습니다. 예, 날개 연장 옵션을 하셨기 때문에 팔이 이렇게 밑으로 빠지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른쪽에 이렇게 바짝 붙으면 공간이 이만큼 남습니다. 그래서 성인 두 명이서 누워서 차박을 즐기시기도 넓은 공간이 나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날개는 약간 단차가 생기지만 이 팔이 밑으로 처지는 거를 이렇게 방지하기 위해서 하는 옵션이거든요. 그 점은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나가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정리를 하는 거를 보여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날개 연장은 벨크로를 잡아당기기만 하면은 분리가 이렇게 쉽게 되거든요. 자, 보시고 접으실 때는 이 중간을 이렇게 손으로 올리기만 하면 됩니다. 해서 넘겨주시고요. 슬라이딩 다리도 이렇게 간단하게 넣어주시고, 평상시에는 이렇게 보관하시고 사용하실 때는 리어 시트를 앞으로 넘겨서 이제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상 저희 차박제작소에서 제작한 QM6 박스 수납형에 대한 영상 소개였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